안녕하세요. 콜라보엑스 민희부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세팅 펌을 이용해서 bling bling 지젤펌을 연출해 볼 건데요. 지금 커튼은 레이어를 아주 살짝 조금만 준 상태고요. 이제 전체적으로 약 도포를 하고 파마를 들어가 볼게요. 이제 전체적으로 원터치로 약을 도포해 볼게요. 뿌리 너무 가까이 가까이 닿지 않게 오 센티미터 정도, 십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떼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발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남은 약으로 빗질로 이 뿌리 가까이는 빗질로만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. 약이 뿌리에 너무 많이 닿게 되면 볼륨감이 없이 축, 축축 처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면 되세요. 자, 끝까지 꼼꼼하게 빗질로 매끈하게 결 정리하면서 잡아주세요. 모량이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섹션이, 섹션을 작게 뜨지 않아도 괜찮아요. 충분하게 약 도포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나머지 약으로 뿌리 가까이 연결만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골고루 매끈하게 결 정리하면서 끝까지 약도포 신경 써주세요. 지금 약을 다 전체적으로 도포한 상태고요. 이제 열 처리를 들어갈 건데 열 처리는 그냥 기본 타임 십 분에서 십오 분 보시고요. 자연 타임은 테스트를 한번 보시고 시간 타임을 조정해 주시면 되세요. 열 처리 들어갈게요. 네, 이제 연화하고 나온 상태예요. 자, 차분하게 머리가 펴졌죠? 이제 머리 건조하고 세팅 펌 진행해 드릴게요. 네, 지금 펌 진행해 드릴 건데요. 보시고 모발 기장에 따라서 보시고 두 바퀴 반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는, 어, 세팅 로트 중자로 들어갈게요. 그리고 열 보호를 위해서 나노스로 뿌렸고요. 그 다음에 파지를 두 장씩 총 네 장 대고 진행해드려요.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부분은 세팅 펌을 진행할 때 자국 나지 않게 최대한 집게를 밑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.
짧은 머리는 씹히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꼬리빗 끝을 사용해서 잔머리는 다 넣어주세요. 지금 전체적으로 두 바퀴 반 이상씩 들어갔고요. 이제 열을 넣을 건데 저는 손상모 백이십 도로 해서 십 분 안쪽으로 끊어서 넣을게요. 어, 이제 파마 와인딩하고 푸른 상태고요. 이제 중화를 할 건데, 자, 세팅의 컬 느낌 보이시죠? 이 컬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핀컬 핀으로 잡아주세요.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화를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볼에다 담았어요. 볼에 담아서 푹 담궈주세요. 그리고 너무 흐르지 않게 쭉 짜서 끝부분을 중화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핀컬 말아서 중화할게요. 이제 중화 다 했고요. 뭐 삐져나오는 곳이 없는지 확인하고 결정리 한번 해주시고요. 총, 어, 중화 타임은 십 분 볼게요. 십 분 뒤에 마무리 할게요. 네, 지금 마무리하고 나온 단계예요. 컬이 탄력 있게 몽글몽글 나온 거 보이시나요? 이제 예쁘게 말려서 지젤펌 연출해 볼게요. 자, 이제 몽글몽글 러블리한 지젤펌 완성됐어요. 여러분도 봄맞이 예쁜 perm 해보실게요.